이번 소식은 다음 주 3월 25일 한국과 일본의 A매치 친선 경기에 대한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일본과의 친선 경기하지만 일본인들이 화가 잔뜩 나 있는데요. 일본 언론 보도 보겠습니다. 일본팀과 한국팀의 10여 년 만에 친선 경기가 25일 요코하마 닛산 스타디움에서 열린다. G파가 발표한 직후부터 왜 지금 한일전인가? 라는 소리가 스포츠계 밖에서도 터져나왔다. 신종 코로나 사태로 정부의 긴급 사태 선언이 21일까지 연장된 1도 3현의 가나가와 현 개최에 대한 거부감도 있다. 애당초 정부는 신규 외국인의 입국을 인정하지 않고 있으며 설사 긴급 사태 선언이 예정대로 해제되었다고 해도 4일 후에 국제시합을 한다는 것에 위화감을 지울 수 없다. 한국은 15일 대표팀 명단을 발표하고 국내 대표팀 트레이닝 센터에 격리된 상태에서 전지훈련을 하며 22일 출국할 예정이다. 하지만 의무 입국 후 2주간 격리가 면제되는 특별 조치인 애슬리트 트랙은 불가하다. 한국 선수는 입국해도 플레이할 수 없는 것이다. 정부와 G파의 속셈 모든 것은 도쿄올림픽 본선 개최를 위해서라고 매스컴 관계자의 말들이 있다. 정부는 G파의 긴급사태 선포 해제와 동시에 선수 트랙을 부활시키겠다고 다짐했다. 한국팀의 입국, 호텔에서의 체재, 훈련장의 왕복, 시합일의 이동, 귀국하는 순서 등 도쿄올림픽 본선에서의 해외 선수단 대응의 시뮬레이션으로 하려고 하고 있다. 정부는 한일전에 더해 26일, 29일 아르헨티나 U-24 대표전, 30일 월드컵 예선 몽골전에도 적극 나설 생각입니다. 한일전은 관중전이고 킥오프는 오후 7시 20분 니혼TV계로 전국 생중계된다. G파는 방영 권리와 입장료 수입으로 2억 엔 정도의 수입이 된다. 임시 수입이 갑자기 들어올 것이다라며 추진 중이다. 25일은 본래 닛산 스타디움에서 22년 월드컵 2차 예선 미얀마전이 예정되어 있었지만 군사 쿠데타로 혼란 중에 미얀마 측이 2월 19일 연기를 신청했다. 그러다가 한일전 실시 방안이 떠올라 순조롭게 진행이 됐다는 것이다. 오는 4월 8일 미야기 센다이에서 파라과이 여자 대표팀과 일본 여자 대표팀이 친선 경기를 갖는다. 11일에 친선 시합이 예정되어 있다. 당연히 두 경기 모두 정부가 전폭적으로 뒷받침한다. 도쿄올림픽을 강행하고 싶은 정부, 국제 경기를 개최하고 싶은 G파, 양자의 속셈이 딱 맞는 이유다. 정부도 G파도 대한 인상을 점점 더 나쁘게 하기 위해 이런 변방을 짰다면 아직 용서할 수 있지만 그런 생각을 할 만한 인재는 어디에도 없는 것 같다.
또 병이 만연할 수도 있고 백해무익하다고 생각한다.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왜 한국과 매치 플레이를 하겠어? 센스가 너무 없어. 이 시기 상황에서 한국을 선택한다는 것은 아마추어의 잔쾌로밖에 생각되지 않는다. 이는 부연 설명 기사일 것이다. 대부분은 축구협회 사정으로 국민에 대한 일 따위는 뒷전으로 짜여진 경기다. 우리도 선수 부담이 크다며 중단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있는 모양인데 친선 경기는커녕 예행 연습 시뮬레이션에 이용되는 셈이다. 올림픽도 연기나 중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시뮬레이션은 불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애초에 대다수는 대전 상대가 한국이라는 것에 불만을 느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리해서 대전하는 상대가 한국에서는 친선도 되지 않고 강화도 되지 않고 선수가 부상당하거나 감염의 리스크가 크다. 방영권료와 입장료 수입으로 2억 엔 정도의 수입이 있다. 주판 치는 것처럼 그렇게 잘 될까? 이 상황에서 경기장을 찾고 성원을 보낼 것들이 얼마나 있는지. 현재의 한일 관계와 코로나화를 생각하면 우선 선수권 트랙 발상 자체를 반대한다. 세계 200여 개국에서 초청된 대회, 선수만 코로나에 걸리지 않을 수 없으니 소정 검사는 받아야 한다. 게다가 그 허물기에 한 걸음을 축권 일전이라든가 판단이 비정상이라고 밖에 말할 수 없다. 10년 전 지진재해 직후에 축하받았던 일을 국민은 잊지 않고 있다. 한국아 오지 말아줘 제발. 일본은 언제나 그렇듯 한국에 깨질 거야. 이런 상황에 굳이 친선 경기를 해야 하나? 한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경기일 거야. 모두가 원하지 않는다고. 일본은 그저 올림픽에 눈이 멀었어. 일본 도쿄 올림픽을 위해 한국 홈이 아닌 일본 홈으로 잡은 이유. 코로나와 방사능이 안전하다는 눈에 보이는 뻔한 수법 일본인으로서 한심하다. 후반기 사죠. 어쨌든 방영권료가 필요할 뿐 돈벌이를 하려는 축구협회의 의도가 아닐까. 친선이라는 이름을 빌린 돈벌이 시합 꼭 하고 싶으면 2주간 격리로 부탁합니다. 10년 만에 친선 경기이지만 한국, 일본 두 나라 모두 원하지 않는 경기인데 일본은 과연 코로나 때문에 그럴까요? 아님 지는 게 두려운 걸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